이거 보고 나중에 마음에 안 드는 거 지압.
깰라.
깰라.
물지개.
좋네. 좋아.
아이고 힘들어. 물이 너무 까뜩 들어가지고 <laughs> 서민이 이거 미고 해봐.
나? 깼다. 아, 괜찮네, 이거.
어.
이 진짜 이거 사진 찍으면 나은 것 같은데.
해녀가 물, 물질하는 거. 소민이 멋지게 나오지. 근데 선글라스 끼고 그거 하고 오냐? <laughs> 그렇게 하고 갈 거야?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아들 갖다 너무 중노동 시키는 거야. 아니 손을 왜 그렇게 해?
물에 들어가지.
응?
물에 들어가서 건져야지. 아니야?
물지개를 힘들게 쥐고, 어, 그렇게 해야지. 그렇지.
귀여운 표정, 귀여운 표정.
근데 너무 힘든 표정이 아닌데?
섹시하게.
아, 이쁘긴 이쁜데.
섹시하면 이상하잖아. 자.
<laughs> 그렇게 하는 건 안 어울리고, 아이고 힘들어 하면서 끙끙대면서 이렇게 끙끙
아니야?
한을 표현해봐, 한. 해녀의 한.
걔
해녀야 한, 아이고 그거 그거 좋네. 가슴을 치면서
웃음이 나오는데 안.
아이고 내가 이거 무거운 걸 치고 일하고 살아야 되나.
아, 무겁다 이거.
무거워.
아, 무겁네.
깰라 그거.
깨겠다. 깨면 뭐.